자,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
네, 제가 오늘 남자 사주 한 명 가져왔어요.
네.
사주 한번 봐주세요.
네네. 네. 남자.
네.
다 웃습니다. 계묘생이 나는 다 삼월호고 다 십삼 일이랍니다. 나 천하 대신 할머니, 지하 대신 할머니, 오래조래는 벼락 대신, 나 각국 나라 열두 대신 할머니, 나 억살마면 박사 대신, 나 꽃 대신에 넉 대신 할머니 하이 받으시고, 나 애동제자 몸주 대신 할머니, 나 작두 대신 할머니, 나 이렇게 성숙 대신 할머니 하이 받으시고, 옳은 공수 날이시고 바른 공수 날이시고. 뭐냐, 이 사람을 둘러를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다, 이 사람이. 음, 굉장히 똑똑하고 어떻게 보면 어, 타국 멀리 이렇게 가서 사람들을 원래는 이렇게 가르치고 이런 일을 교수직에 있거나, 어?
음, 네. 음, 음.
아니면 정치판에 있거나.
아, 뭔가 머리는 똑똑하신 분이네요.
음. 음, 머리는 굉장히 똑똑하고 옛날 때 어렸을 때부터 총명하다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네네네. 아, 진짜.
음, 굉장히 머리가 똑똑하고 욕심도 많아, 이 사람이.
저 구,
근데 작년, 재작년 한 삼 년 전부터 터널 안에 지금 갇히는 그런 형국이고, 어떻게 보면 손발이 깡깡 묶여있는 형국이다.
네. 어,
근데 본인이 뭔가를 하려고 하면 자꾸 뭔가 막히고 발목이 잡히고, 뭔가 또 하려고 시작을 하려고 하면 자꾸 뭔가 걸림돌이 생겨서 지금 뭔가 이렇게 멈춰있는 형국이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어, 감옥은 안 간 것 같지만 어, 지금 관재수가 들고 작년 재작년부터 굉장히 어, 입방아에 오르고 내리고 망신도 들고 별의별 아주 일이 다 있었다 그래.
어, 네. 네네. 음, 네. 아, 그래요? 네. 오. 선생님 말씀대로 이분이 지금 뭔가가 그런 게 계속 끼고 있어요.
음.
그럼 본인이 뭔가 이런 걸 만드는 자초를 한 거예요, 이분은?
음. 근데 내가 볼 때 솔직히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laughs> 아, 그쵸, 없죠.
어, 근데 이 사람을 내가 이렇게 볼 때 조금 불쌍해.
네.
어, 불쌍해.
아, 아, 불쌍하다.
그러니까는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운이 안 좋다 보니까 이 사람을 조금 이렇게 어,
네네네.
이 사람은 이렇게 좀 옹호해서 갔으면 좋았을 건데 뭔가 당 이렇게 뭐라 그래 그거를 조금 이렇게 어, 이 사람이 좀 억울하게 그런 간 형국이지.
음, 네네. 아, 진짜.
응, 응.
그러면 이분이 지금 말하는 거는 진실성은 몇 퍼센트나 있다고 보세요?
진실성은 제가 볼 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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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반 정도? 반은 진실이다. 반은 아무튼 좀 거짓일 수도 있는데.
딴 사람들은 이거보다 더 많을 텐데 이 사람이 어, 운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여기서 이렇게 그렇게 된 거지 어떻게 보면.
음, 음, 음. 그나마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진실을 얘기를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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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이분 그거 궁금해요. 이분 가정은 좀 어때요?
가정 지금 다 완전히 가정 파탄은 아니지만 이 사주를 볼 때는 원래는 다 뿔뿔이 흐트러져야 돼요.
네네. 아, 그래요.
가족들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가족들도 지금 다 힘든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이분의 구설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혹시나?
응, 응. 그, 그거 하나 때문에 그게 뭐가 연루가 돼서 다 지금 다 터지는 그런 형국이지.
아, 그래서 사이가 좀 괜찮나요?
응.
근데 가족이?
그래서 뭐 가족끼리 뭐 나쁘진 않는데 삼 년 전부터 이 사람이 지금 계속 뭔가에 휘말리고 구설이 따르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가족들끼리 어, 똘똘 뭉쳤다고 봐야지.
네네네네. 네. 어, 음. 지가 아무튼 뭔가에 휘말려서 뭔가 이렇게 그 사람들이랑 이렇게 싸우고 있으면 이 사람이 이길 확률은 몇 퍼센트나 돼요?
응, 응. 이길 확률은 제가 볼 때는 한 삼 년, 내가 볼 때는 뭔가 지금 재판, 그러니까 관재가 들었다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깜빵에 가진 않았지만 지금 뭐 재판에 지금 결론이 지금 나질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네네. 아, 그래요?
근데 한 일 년, 이 년, 한 삼 년, 이 년, 삼 년, 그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이게 관재가 끌고 갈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아직은 내가 볼 때 조금 시간을 이 사람이 끌면 좀 좋은 그런 운이지.
음, 음.
뭔가 또 뭔가 뭐 시작을 할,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이 사람이.
아, 그래요?
어,
이분 올 내년은 운은 어때요, 그러면?
올 내년. 올해는 시- 상당히 힘들어요. 운 자체가. 올해는 힘들고, 내년 지나가고, 내후년에는 조금, 어, 뭔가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음, 네. 내년은요?
어, 지금은 뭔가 재판, 아, 이러잖아.
아,
재판에 지금 저기 뭔가 어쩌다 저쩌다 뭐, 뭐다 이게 지금 확실히 결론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지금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어, 올해 지나가고 내년 지나가고 나면 조금 알 일 있다, 볼 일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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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올 내년은 그냥 그렇다. 어, 알겠습니다. 이분 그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분도 선생님 말씀대로 정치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 이런 것 좀 갖고 오지 마라, 진짜.
조국, 조국 전 장관이라고 뭐 저도 잘 모르는 사람인데 그냥 대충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말씀드려볼게요.
아, 음, 음,
자녀 입시 비리 문제, 뭐, 뭐 검찰, 뭐 무마한 혐의, 그리고 뭐, 뭐 뇌물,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혐의 때문에 지금 법적으로 이런 다툼이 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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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 심에는 이 년을 선고를 했는데 바로 항소를 하셨고, 최근에도 뭔가 교수직이 있었는데 그것도 파면이 됐을 거예요.
음, 음,
오늘 기사, 그건 오늘 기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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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기사로 아무튼 뭐 그렇게 됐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이제 계속 이런 게 터질지, 그리고 앞으로도 더 터질 게 또 있을지.
음, 더 터질 게 있을지.
네.
한 삼 년 정도가 이 사람 고비예요.
음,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는 고비수가 계속 따라. 근데 어, 따는데 그거 지나고 나면 조금 무마되지 않을까.
계속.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한 결과는 이 사람이 원하는 대로 좀 될까요?
아무래도 지금 도와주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제가 볼 때. 음,
어, 원하는 쪽으로 갈 수 있다, 방향으로.
음, 음, 음,
음, 그럼 이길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이분, 이분이 항소를 하면. 어, 앞으로는 이분, 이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분 원래 내년에 총선에 나오냐 마냐 그 얘기가 엄청 많았어요.
음,
근데 이게 걸려 있잖아요, 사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걸 잘 해결하고 내년 총선에 나갈 수 있을까를 원래 여, 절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선생님이 내년 얘기를 벌써 해주셔서 그러는데 그럼 못 나가는 거네요, 그럼 내년에.
음, 음. 걸려 있으면 나가기가 아무래도 힘들겠죠. 음.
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분은?
진짜 완전 안타깝게 너무 운이 안 좋다 보니까 삼 년 전부터 완전 내리막길이고 그때부터 운이 한 번에 상승기에 올라가면 좋은데 계속 지금 아, 아예 지금 하락, 하락세를 지금 달리고 있기 때문에 올해, 올해뿐만 아니고 내년, 내후년까지 한 삼 년을 이 사람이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네. 아, 음,
그때까지 멈춰 있다라고 보여져요, 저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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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후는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후에는?
후에는 또 그때 운기 따라 좀 틀려지겠지만 또 누가 대선이 되냐에 따라 또 말이 또 틀려지지.
네.
어, 어.
아, 누가 되냐에 따라서, 어,
어, 어. 대통령이 누가 되냐에 따라 이 사람이 지금 거기에 지금 걸려 있는 거지.
음.
음.
제가 아까 가족 물어봤었잖아요.
네네네.
그 부인은 아마 뭐, 뭐 들어갔나? 아무튼 뭐 안 좋은, 안 좋게 좀 됐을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딸이 조민이라고 있는데
음.
생뚱맞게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음.
근데 뭐 만들자마자 십만이고 지금 십칠만이에요. 지금 영상 네 개밖에 없는데.
음.
<laughs> 그래서 인기를 엄청 끌고 있는데 도대체 이건 무슨 상황인지 저는 궁금해가지고.
그냥 어차피 옹호해주는 사람이 있고 싫은 사람이 있고 그냥 반반이지 뭐.
그러니까 근데 가- 지금 가족이 너무 다 쑥대밭인데 도대체 얘는
그걸로 돈 벌고 싶은가 보지.
어, 돈을 벌고 싶다. 아, 저 이해가 안 가가지고 지금 좀 이,
돈이 없는 집안은 아닌데 뭐 간종 같은 적인가 보지.
어, 관종, 관종일 수 있다.
어.
아니, 그 아빠가 이걸 가만히 냅두나. 아니, 아무리 내 딸이어도 뭔가, 지-
내가 볼 때는 거기는 거기고 여기는 여기고 그냥 내가 그 따로따로 다 그냥 제각기라고 얘기했잖아 아까.
아, 아, 선생님 아까 말씀대로, 아,
어, 어, 다 그냥 관심 없이 다 따로따로 제각기야.
아, 아, 너 할 거 너 하고 나 할 거 나 한다.
응, 응, 응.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분 조심해야 될 점만 얘기해 주세요.
조심할 게 뭐가 있겠어. 관재수에 걸려서 지금 잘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 조력자를 잘 찾으셔야 올해 수 내년 수는 그냥 이렇게 잘 무마되고 넘어가지.
네.
안 그러면 이게 올해까지 올해 끌고 내년까지 끌고 가야 돼. 이 관재가.
아, 그래요.
그래야지만 내년 내후년 수에는 좀 무마가 되는 수죠. 음. 그 몸도 안 좋아 지금.
아, 진짜.
건강도.
아, 좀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딱 봐도.
어, 건강도 안 좋아요. 그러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 제가 볼 때는 어, 조금 이렇게 자기 그 조력자를 좀 많이 이렇게 힘써야지 올해 수 내년 수 빠져나갈 구멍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